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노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골로새서 3장 8절에서 9절 말씀. 예수님께서 사역하실 당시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서 사역하시는 모습을 보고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그는 경건하게 금식하기는커녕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자요 세리와 창녀들과 같은 불량자들과 어울리는 형편없는 사람이라고 말입니다. 누가복음 7장 34절. 단순하게 표면적인 모습만 보아서는 그들의 말은 거짓이 아닌 진실된 말처럼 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보시기에 그들의 말은 추악하고 위선적이며 비열한 거짓말에 불과할 따름입니다. 이처럼 선악과를 먹은 타락하고 죄악된 인간의 내면에서 나오는 그 모든 것들은 아무리 좋게 포장하려고 해도 하나님께서 보시고 심히 거짓되고 부패한 것입니다. 예레미야 17장 9절. 그러나 이러한 모습은 비단 예수님 당시 종교 지도자들에게만 있었던 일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오늘날에도 신앙생활 한다고 하지만 그 속에는 음란하고 돈을 사랑하며 서로가 서로를 미워하고 시기 질투하며 높아지기도 하는 마음을 그 속에 품고 있으면서도 겉으론 안 그런 척 선하고 거룩한 척하며 종교생활을 하고 있는 신자들이 많다는 사실입니다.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들, 거짓말로 서로 속이는 일을 버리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즉 선악과를 먹고 타락한 옛사람, 내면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들은 하나같이 부패하고 거짓된 것이니 옛사람과 그에 속한 모든 행위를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을 통해 벗어버리라는 말씀입니다. 지금 우리는 마치 이면의 표정이 드러나지 않는 가면을 쓰고 있는 것과 같이 겉사람의 껍데기를 입고 살아가기 때문에 그 마음에 품고 있는 생각이 고스란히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우리의 영혼이 수정과 같이 맑고 투명하기 때문에 굳이 언어를 사용하지 않아도 서로 어떤 생각과 마음을 품고 있는지 여실히 드러나게 됩니다. 마치 죄가 들어오기 전에 에덴 동산과도 같아서 서로 실오라기 하나 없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않는 순수하고 해맑은 어린아이의 상태와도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역하실 당시에 나다나엘이라는 사람의 상태가 바로 이러한 상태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시지 않으시고 그 마음의 중심을 보셨고 그 사람 속에는 간사하거나 거짓된 것이 전혀 없음을 보시고 그가 참 이스라엘의 사람이라고 크게 칭찬하셨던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47절에서 49절. 이처럼 천국은 마음에 간사하거나 거짓된 것이 없이 맑고 깨끗하고 순수한 어린아이와 같은 이들에게만 허락되는 그런 곳입니다. 마태복음 18장 3절 말씀. 만약 저와 여러분이 속으로는 거짓되고 부패한 마음을 소유한 채로 하나님의 일에 열심을 내어 담임 목사나 주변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직분자가 되었다 한들 하나님께서는 결단코 속지 않으십니다. 이러한 상태로 종교 생활만 하는 것은 마치 똥무더기 위에 하얀 눈이 내려 잠시 동안 깨끗한 것처럼 가려주는 것과 같아서 언젠가는 강렬한 햇빛 아래 눈이 다 녹아 그 속에 실처가 드러나는 것과 같이 심판날에 하나도 남김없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지금은 주 예수님의 완전하심과 같이 완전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정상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다면 우리는 반드시 날이 가면 갈수록 더욱 경건한 삶을 살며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같이 우리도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 나날이 거룩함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